이혼보다 또 사별이 우리가 재혼해가지고 갈 수 있는 게 더 힘이 들어요. 이혼을 하고 나면 정 떨어지 가지고 이게 서로가 안 맞아갖고 끊고 가는 거니까 다른 사람을 만나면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사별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. 아직까지 결과가 다 안 나왔고 이걸 딱 끄는 게 아니거든요. 이거 자꾸 떠오릅니다. 왜? 아주 징그럽게 아주 그 경험 다 해가지고 끊어지 버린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맛이 남아가 있어요, 이게. 그걸 못 잊어요. 그래서 새로 만나는 사람한테 정을 다 줄 수가 없어요. 어. 어, 요래 갖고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사별한 사람이 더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어, 그래서 어, 우리가 지금 이혼한 상태로 해가지고 도장을 우리가 찍잖아요. 찍는 것은 이 사회에다가 공표를 하는 것이고, 도장을 찍은 것은 우리가 결혼했다고 공표를 하는 것이고, 어, 그래서 사회도 너를 도와주게 돼가 있고 하늘도 너를 도와줍니다. 아유, 서류를 우리는 뭐 이혼 도장은 안 찍고 서류는 정리 안 했는데 우리는 뭐 떨어져 갖고 사는 지 오래됩니다. 어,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. 떨어져가 있어도 너는 하늘에서 연을 맺고 있고 이 세상에서 연을 맺어 가지고 예, 국가에서도 이거를 너희들이 연을 맺고 있는 거로 지금 가져가기 때문에 너는 절대 못 끊어집니다. 우리는 각방 쓰는데 각방을 쓰고 안 쓰는 건 너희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<laughs> 이게는 족보에는 그렇지 않습니다. 에? 어, 그 벌써 나, 나는 뭐 어떻게 뭐 부부 관계를 안 하고 뭐 떨어져 가지고 뭐 이래 십 년에 삼십 년, 오백 년 그래도 그, 그거는 끝 안 납니다. 끝 안 나고 일단 서류 정리를 딱 하고 나서 딱 하고 나면 하늘에서도 그렇게 정리를 해주고 이, 이 세상에서도 그렇게 정리를 한 것에 반하는 짓들을 하면은 이 정부의 이 조직이 그걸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걸 해줍니다. 그래서 요런 것들은 우리가 만일에 이제, 이제 그 저 헤어질 때 이 도장은 찍고 우리는 그래도 이 서류는 정리를 하고 나면은 자유인이 돼요. 상생으로 살아라고 음양의 위치를 빚어두었다. 어? 그러고 인연법을 주는 것이다. 너희들이 서로를 위하면 하느님도 너희들을 절대 갈라놓지 못합니다. 서로를 위하는데 이거보다 더 큰 힘을 이 대자연에서 쓸 수 있는 힘은 없습니다.